귀여움 주의, 센스템, 특별한 날 유니콘 포크로 식탁 완성하기. 요즘 집에 손님 오면 과일 내놓을 때마다 고민이었어요. 그냥 접시에 담으면 뭔가 성의 없어 보이고, 그렇다고 특별히 할 수 있는 것도 없고. 그러다 발견한 게 이 공룡 과일 포크예요. 처음엔 그냥 귀엽다고 샀는데 진짜 분위기 메이커더라고요. 과일 담은 접시 옆에 이 친구 하나 놓으면 테이블이 확 달라져요. 등에 알록달록한 포크 꽂이가 있어서 포크 꽂아두면 진짜 공룡 등처럼 보여서 너무 귀여워요. 손님들도 이거 뭐야? 하면서 사진 찍고 아이들은 포크 꽂으면서 완전 좋아하더라고요. 분위기가 확 부드러워지는 느낌? 실용적으로는 포크가 테이블에 닿지 않아서 위생적이고 도자기라 고급스러워 보여요. 무엇보다 손님상 차릴 때 이거 하나 올려두면 센스 있다는 소리 들어요. 혼자 있을 때도 책상에 간식 놓고 옆에 이 공룡 두면 왠지 기분이 좋아져요. 작은 거지만 일상이 조금 더 특별해지는 느낌이에요.